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은진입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집합건물에서 범죄들의 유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되도록이면 집합건물에서는 이런 범죄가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관리인, 관리위원, 그리고 관리업체 분들은 자기 직분에 충실해 주셔야 되고, 특히 관리인과 관리위원들께서는 집합건물 소유에 관한 법률, 그리고 관리 의결을 할 때 총회에서 결의할 내용인지 결의 하나도 않아도 낼 내용인지 이런 부분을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 그렇지 않고 진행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범죄를 분명히 저지르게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모르고 마음대로 하다가 타인의 재산을 손해를 끼치게 되는 막심한 손해를 끼치게 되는 부분이죠. 그 정도로 몰랐다는 부분은 결국에 모르겠다라고 있을 수 없는 거죠. 남한테 피해를 준 거니까 처벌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자, 이 정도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자, 우선 여러분들께 타인의 사물을 처리한 자가 누군가요? 관리업체, 관리인, 관리위원들이죠. 관리위원들 심의 의결을 하죠. 그 관리위원도 책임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은 첫 번째로는 횡령 또는 배임입니다. 형법 제355조에 있습니다. 횡령이나 또는 배임 중에서 한 가지만 발생한 경우입니다. 한 가지 명확하게 이렇게 데이터상에서 발생한 경우입니다. 횡령 또는 배임이 일어나는 것이 있겠죠. 이런 부분이 의결사항을 마음대로 했다든지 아니면 돈을 정말로 빼돌렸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을 겁니다. 자, 이 경우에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매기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 횡령과 배임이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입니다. 타인의 사물을 처리할 때 돈도 돈대로 빼돌리면서 그리고 배임을 한 경우죠. 배임을 한 경우는 의결이라든지 이런 걸 마음대로 해버렸다는 거죠. 자, 이런 경우에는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관리인이나 관리위원 또는 그 관리업체가 부정한 청탁을 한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형법 제357조에 있게 됩니다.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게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대부분이 집합 건물과 관련된 걸 딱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업무상 과실이나 중과실 행위로 일어나는 경우죠. 업무를 과실을 행한 거죠. 어쨌든 본인이 알든 모르든 과실을 행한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형법 제364조에 의해서 1년 이하의 금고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매겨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경우에는 재물을 손괴한 경우도 꽤 있습니다. 공용 부분의 재물을 훼손한다든지 아니면 전용 부분까지도 훼손한다든지 이런 부분이 많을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재물 손괴죄에 해당되는 거고 형법 제366조에 있습니다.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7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여러분들 문서를 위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나중에 문서를 보여달라 했는데 보여줬는데 그게 불리하다 싶으면 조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문서 위조가 되죠. 형법 제231조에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게 되겠습니다. 또 다른 경우에는 그 사문서를 가지고 있죠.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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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있죠. 그래가 부정행사를 하는 경우죠. 권력이 있는 것처럼 뭐가 되는 것처럼 하면서 행위를 했다는 거죠. 이런 경우 사문서의 부정행사라고 해서 형법 제236조에 있게 됩니다. 이 경우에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금고, 징역이나 또는 징역이거나 금고 또는 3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뭐 관리단과 관련돼서 제대로 이제 뭘 따질 거 따지고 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 영업하는 곳에 영업을 방해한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을 겁니다. 또는 정부 처리 특수 손괴를 했다든지 오처리를 했다든지 이런 부분도 많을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업무방해라고 해서 형법 제314조에 있게 되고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매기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부분이 집합 건물에서 일어나는 형사사건이 되고, 범죄의 구성 그 요건 말고 있죠. 조건들 중에서 여러분들 딱 보셔야 될 거는 딱 네 가지를 보십시오. 첫 번째, 가해자가 누구인가를 보십시오. 가해자가 누구인가. 두 번째로는 이 가해자가 어떠한 범죄 행위를 했는가라고 하는 것을 적어 보십시오. 세 번째로는 이 행위로 인해서 어떤 결과가 발생했는지 결과를 적어 보십시오. 네 번째로는 피해자는 어떤 손해를 입었는지 딱 이 네 가지만 딱 적어 보시면 됩니다. 적어 보시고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그 요건에 해당하는지 어떤 범죄 유형에 들어가는지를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여러분들 범죄인의 유형이 되겠습니다. 범죄인은 직접 피해자에게 범죄를 일으킨 사람 있죠. 그 사람 한 사람이면 범죄인이 딱 되는 거죠. 그런데 반해서 몇몇이 같이 있죠. 공동으로 범죄를 일으킨 사람을 공동정범이라고 하게 되죠. 어떤 경우에는 실행을 이제 범죄를 일으키려고 실행에 착수했지만 결과가 일어나지 않은 경우는 있죠. 이런 걸 우리는 미수범이라고 하게 됩니다. 범죄입니다. 이것도. 자, 그 다음에 그 중지범, 그 어떤 경우에는 실행 착수를 하다가 중지해버린 겁니다. 아까 미수범은 실행 착수를 했습니다. 근데 결과가 일어나야 되는데 안 일어나는 경우를 말하는 거고, 중지범은 실행 착수하는 과정에 찜찜해가지고 스탑했다는, 중지했다는 겁니다. 이걸 우리는 중지범, 범죄 유형에 속하는 겁니다. 불능범은 뭐냐면 결과 발생 불능인 경우입니다. 전혀 발생, 이거는 발생하지 않는 경우라도 위험성이 있는 경우는 처벌을 하게 됩니다. 불능인이라도. 교사범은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가스라이팅 하는 겁니다. 일종의. 그 타인을 갖다가 교사해서 죄를 갖다가 범하게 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저 사람을 죽여라 라고 해가지고 누구를 데리고 오는 거죠. 용병을 데리고 와가지고 죽여라 해가지고 하는 교사범, 이렇게 지시하는 사람이죠. 그 다음 종범이라고 하는 것도 있죠. 타인의 범죄를 좀 방조한 자가 되죠. 종범. 이런 경우 제가 이 말씀드린 것 중에 어디에 속하는지를 잘 보십시오. 집합 건물에서 제가 구체적인 부분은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여기서는 종범도 누범은 뭐냐면 3년 내에 금고 이상에 해당하는 죄를 계속적으로 반복하는 범죄인을 갖다 누범이라고 우리는 하게 됩니다. 경합범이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경합범이라는 것은 처벌받은 죄하고 그리고 또 고소도 또 계속 지금 고소 고발이 돼 가지고 있는 있죠. 그 가해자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경합범이라고 합니다. 몇 가지 사건이 또 고소 고발되어 있는 걸 우리는 경합범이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 집합 건물에서 공익적 목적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사실 그대로를 이야기했을 때 누군가 그 말에 좀 명예훼손을 한다, 명예훼손에 처벌할 거다, 무고죄로 처벌하는 건 전혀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무고죄라고 하는 것은 형법 제156조에 있는데 허위사실을 갖다가 유포하지 않고 사실 그대로 있죠. 공익적인 목적을 위해서 그대로 적시한 경우에는 공익적 목적, 오로지 공익적 목적을 위해서 말한 경우에는 전혀 해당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이 진실한 사실로서 오로지 잘못 말했습니다. 제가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무고죄부터 할게요. 무고죄가 형법 제156조에 있는데 무고죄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그 말도 안 되는 부분이 허위 사실을 여러분들이 말한 것이 아니고 사실을 그대로 적시해서 말한 경우 무고죄 전혀 해당 안 합니다. 여러분들이. 근데 뭐 무고죄니 이런 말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전혀 말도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그냥 고소로 고발하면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 명예훼손 해가지고 명예훼손을 넣겠다 이래서 하는데 전혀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그것도. 명예훼손은 형법 제307조에 있게 되고요. 진실한 사실로서 오로지 공공의 이익에는 이익을 위해서 행위한 경우에는 전혀 해당하지 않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고소와 고발의 차이점이 되는데, 고소라고 하는 것은 가해자로부터 직접적인 피해를 입은 피해자입니다. 이 경우에는 피해자가 대리인은 선임 가능하게 됩니다. 근데 고발인 경우에는 가해자에 대해서, 가해자의 그 범죄 행위에 대해서 있죠. 다른 가해자한테 범죄 행위를 일으켰다는 걸 봤다 합시다. 여러분 제3자가. 그러면 여러분들이 있죠. 제3자라 하더라도 고발이 가능합니다. 또는 간접 피해자가 여러분들이 하더라도 고발로 가능하게 됩니다. 이제 고발인 같은 경우는 대리인 선임이 불가능하죠. 그래서 보통은 여러분들 고발인 같은 경우는 있죠. 고소인도 마찬가지로 고소인이 많은 경우에는 고소인 1인 외에 연명부를 쭉 넣고요. 별도로 뒤에다가 첨부해서 넣기도 합니다. 보통 첨부해서 넣는 것이 많죠.
고발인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집합 건물에 있는 형사사건에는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그 정도 여러분들이 좀 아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일어나는 이런 상황들을 유심히 보시고 있죠. 여러분들이 근데 형사사건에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여러분 뭐냐면 민사사건은 재산상의 또는 지위상의 이런 문제들 가지고 우리가 일종의 돈과 관련된 걸 주로 이야기를 많이 했죠. 지위상의 문제 이런 거, 또는 절차상의 문제 뭐 이런 걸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반해서 형사사건은 범죄인이냐 아니냐, 죄를 갖다 국가에서 죄가 되느냐 안 되느냐 처벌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남들한테 들었던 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게 그 범죄가 된다, 이거 그냥 이게 범죄인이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반드시 데이터를 바탕으로 여러분들 입증 서류를 넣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처벌이 되겠습니다. 반드시 제가 뭐랬습니까? 사실 그대로 사실이 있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입증 서류를 넣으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누가 누가 이랬다더라 이런 걸 가지고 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요 정도 여러분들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집합 건물이 바뀌면 대한민국 전체의 자산 가치가 바뀌게 되고 대한민국이 바뀌게 됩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집합 건물이라고 하는 것은 소유자와 입점주분들의 단체인 관리단이다 라고 하는 거였고, 집합 건물의 주권은 소유자와 입점주에게 있으며 모든 권력은 소유자와 입점주분들로부터 나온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 번 더 명심하시고, 여러분들이 모두가 가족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격려해 주시고 잘못된 것은 바로 고쳐 주시길 바랍니다. 집합건물 해결사 멘토 전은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